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주에는 한 주 쉬었습니다. 쉬었고요. 자, 뭐 좀 일이 있어가지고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뭐 지적법 이제 처음부터 이제 들어갑니다. 보시고 일단 저지난 시간에 이제 공시법 간단히 설명했었어요. 보시면 공시법에는 법률이 두 개 있습니다. 앞에가 이제 그 보시면 측량, 수로조사 및 지적하는 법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게 이제 부동산 등기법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 책에서 이제 펴보세요. 98페이지. 자, 98페이지 딱 펴보시면 이제 1장 총칙 돼 있고요. 총칙. 그리고 그 앞에 장 한번 보세요. 앞에 장. 98페이지 바로 앞에. 딱 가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1편 돼 있고 목차 쭉 나옵니다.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이제 목차 부분 보시고 이제 이렇게 할게요. 현재 앞으로 이제 공부하실 때 법률 과목은 목차를 한번 잘 보셔야 돼요. 목차를. 그래서 일단 여기서 책에서 이제 목차 한번 펴보세요. 1편 돼 있고 측량, 수로조사 및 지적하는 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한번 적어볼게요. 흔히 이제 뭡니까? 정식 명칭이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측량, 수로조사 및 지적 이렇게 줄여서 이제 앞으로 지적법 그럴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래서 보시고 일단 지적법. 이제 목차를 보시면 1장은 총칙이라 돼 있어요. 총칙 이렇게 총칙 돼 있고 총칙은 이제 그 법률에 관한 이제 전반적인 내용이 쭉 나옵니다. 자, 잠시 후에 볼 겁니다. 보셨고 총칙 파트는 이렇게 하세요. 총칙은 현재 내용이 몇 개 여러 가지 있는데 앞으로 이제 시험 보러 가시면 문제 나온 파트는 딱 한 가지예요. 이제 용어정의라는 거 이렇게. 그래서 총칙 파트는 뭐 하나 적어놓으세요. 옆에다가 용어정의 이렇게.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1장은 총칙. 그다음 이제 2장은 제목 타이틀이 이제 토지에 등록돼 있죠. 이제 토지를 등록시키자. 자, 그러면 흔히 이제 토지의 등록인데 토지에 뭘 등록한다? 토지에 뭘? 그게 이제 토지의 표시. 앞으로 이렇게 할게요. 토지의 표시 그러면 크게 이제 6가지 나옵니다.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그 다음 이제 경계, 좌표 이렇게 6가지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흔히 묶으세요. 토지의 표시 그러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6가지 보셨고, 여기서 이제 시험 나오는 사항은 첫 번째 지번. 지번은 시험에 이제 매년 나옵니다. 지번이 어떻게 정해지는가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지목이에요. 토지의 지목은 어떻게 정하나. 또 이제 현재 지목은 종류가 이제 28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보시고 이 지목 파트 이제 우리 수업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 또 하나가 이제 면적이랑 경계랑 이렇게 두 개. 무조건 이렇게 해요. 면적, 경계 여기는 시험 보러 가시면 둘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셨고, 일단 23회 때는 안 나왔어요. 안 나왔고, 이제 내년도 시험에는 요거 나올 거예요. 이제 경계에 관한 부분 이렇게. 그래서 토지 등록은 네 가지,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이렇게 쭉 파악해 놓으세요. 네 개 위주로. 그 다음 이제 3장. 3장은 타이틀이 이제 지적 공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이제 이렇게 하세요. 지적 공부 그러면, 자, 보세요. 처음 보는 단어는 무조건 잘라야 돼요. 그래서 지적 공부 그러면 지적에 관련되는 공적인 장부. 이게 지적 공부예요. 지적에 관련되는 공적인 장부다. 자, 그럼 또 보세요. 지적에 관한 공적인 장부. 지적 공부에 중에서 많이 우리 들어본 거 뭐 있습니까? 그게 이제 토지대장, 또는 지적도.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지적 공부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 지적 공부는 시험 나오면 그거 나올 거예요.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 물어보는 거. 등록사항. 이제 흔히 나오는 거지. 토지대장 등록사항이 뭐가 있는가, 이렇게. 또 이제 지적도의 등록사항이 뭐가 있는가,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나중에 그 장부들 형태를 좀 이제 기억하고 계셔야죠, 이렇게. 3장이 지적 공부. 자, 보세요. 그럼 2장의 타이틀은 지금 토지의 등록 그랬고요. 3장은 지적 공부 그랬습니다. 요 두 개를 묶으면 이제 지적에 의해요. 앞으로 이렇게 해요. 지적이 뭐냐 라고 물으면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 요게 지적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목이 이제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3장까지 해서 이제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을 시켰죠. 그러면 그 후에요. 토지의 지목이 바뀌거나 지번이 바뀌거나 면적의 증감이 있을 수가 있다 없다? 있죠. 이제 그게 이제 4장이에요. 4장에 토지 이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토지 이동. 오케이. 또 이제 그럼 요 토지 이동은 여기 나온 토지 표시 이런 게 이제 바뀌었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런 게 바뀌었으니까 이제 지적 공부와 현실이 일치한다, 불일치한다? 불일치하죠. 그때 이제 지적 공부를 현실에 맞게 바꿔줘야죠. 그거를 지적 정리 그럴 거예요. 그래서 4장 타이틀이 토지 이동과 지적 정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보셨고, 이제 보세요. 지적법 시험 문제. 시험으로 하시면 문제가 12개 나옵니다. 12개 나오는데, 이렇게요. 요 4장 파트 여기가 한 6개쯤 나올 거예요. 6문제. 절반이에요, 절반. 이렇게. 그래서 가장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흔히 보시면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요 토지이동. 이제 토지이동 사유라는 거. 종류란 문제 쭉 보셔야 되고요. 그럼 이제 또 하나가 지적정리 절차.
요것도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해야죠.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현재 최근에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적 정리한다. 자, 그럼 요 토지 이동은요, 토지의 표시가 바뀌었다 했어요. 그러면 토지 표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봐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알아봐야죠. 그게 이제 5장이에요. 5장에 이제 지적 측량입니다. 이제 측량이다, 이렇게. 그럼 또 하나. 이제 측량 파트인데 뭐 보세요. 어차피 지금 우리 시험은요, 지적 측량하는 사람들 뽑는 시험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적 측량 하려면 기술적인 사항은 시험에 안 나옵니다. 신경 안 써도 돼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지적 측량은 이제 주로 이제 지적 측량의 뭐 대상, 또 이제 지적 측량 절차, 이런 게 이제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지적 측량의 대상과 절차, 이렇게 이제 매년 나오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가 이제 여기서 제일 뒤에 가면 이제 그거세요. 지적 측량 적부심사라는 거. 이렇게 지적 측량 적부심사 이렇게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지적 측량 파트는 내용을 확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책에 기본서가 나오면 요 기본서에 내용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시험에서는 나온 파트는 요 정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셨고, 마지막에 이제 이것도 공법이니까 이제 벌칙 파트 들어가야죠. 벌칙 이렇게. 벌칙은 뭐 단순 암기 파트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6가지. 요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던 이제 지적법 목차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럼 또 하나 이제 보세요. 목차 파트인데 이제 지적법 이제 공부하실 때 2장 토지의 등록. 요거는 이제 가장 기본 사항이에요. 그래서 각 토지에 이제 뭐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이런 거 이제 정하는 방법들 한번 쭉 봐야 되고요. 이제 기본되는 사항. 그다음 이제 그 지적 공부에서 나타난 게 여기 이제 그 지적 공부의 등록 사항들 뭐 요게 이제 계속 나오는 부분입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토지대장과 지적도 이렇게. 그다음 이제 4장 여기 토지이동 및 지적 정리 파트. 여기가 이제 시험에서는 가장 이제 뭘까요? 출제가 이제 많은 부분입니다. 그렇고 그래서 요 파트는 올해 시험에도 한 5문제 정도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특히 최근에 이제 가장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지적 측량. 보통 한 해 시험에 2개. 근데 올해 시험은 3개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현재 이제 지적법 파트는 특히 이제 2장과 4장 이 부분을 많이 신경 좀 쓰셔야 되고요. 자, 목차 한번 보시고, 자, 또 하나.
이제 보세요. 법률 과목을 이렇게 수업을 하면 막 대부분이 그러세요. 자, 뭔 말이 뭐 어려우니까 막 까짓거 외우지 막 이럽니다. 근데 법이 안 외워져요. 또 외워서는 또 한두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고 그 원리를 자꾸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왜 이렇게 나왔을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법학 과목은 흐름을 잘 잡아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어디 내용을 딱 들으면 아, 그게 어느 책에 어디쯤 있더라 이렇게 대충 흐름만 잡을 수 있으면 돼요. 이렇게 내용만 이렇게. 그래서 보시고 세부적인 사항을 외우는 거는 이제 나중에 차츰차츰 이렇게. 그래서 일단 목차 한번 보셨고, 그리고 이제 저지난주 수업할 때 안 오신 분들은 사무실 가면 그거에서 프린트 있을 거예요. 이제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그 프린트 한 번씩 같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셨고, 이제 그 다음 넘어가서 이제 내용 좀 볼게요. 이제 98페이지에 이제 총칙 딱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총칙 파트는 뭐랄까요? 시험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고요. 뭐 크게 나오게 되면 그 이제 용어정의 파트라는 부분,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내용 한번 쭉 한번 적어볼게요. 이제 1장 이렇게 총칙이라 표현하고요. 첫 번째가 이제 보세요. 이렇게요. 법학책은 다 똑같아요. 언제나 1장은 총칙이에요. 그리고 총칙이 나오면 제일 먼저 뭐뭐뭐의 의로 나옵니다. 의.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렇게 할 거예요. 첫 번째가 이제 지적의 의 그럴 거예요. 네, 지적이 뭐냐 이렇게. 지적의 의. 자 보세요. 그러면 지적이라는데 보세요. 한자로 적으면 요 지자. 요 지자가 땅 지자예요. 적자가 이제 쌓을 적자 또는 장부 적자 이렇게. 그래서 지적 그러면 토지에 관한 장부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세요. 지적의 의를 잘 잡으셔야 돼요. 근데 요거 미리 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여기 보시면 목차에서 2장에서 2장 제목을 토지의 등록 그랬고요. 3장을 지적 공부 그랬죠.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묶으면 지적의 의예요. 그래서 앞으로 지적의 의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게 지적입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정의입니다. 그래서 지적 그러면 세 가지. 첫 번째 토지. 두 번째가 이제 지적 공부. 그 다음 이제 등록 이렇게. 그래서 요 세 단어가 이제 그냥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렇게 파악하세요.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 보셨고, 자, 또 하나. 이렇게 말하면은 또 속으로도 그러죠. 뭐게 쉽냐, 시시하다. 좀 길게 늘려볼게요. 보세요. 토지를 지적 공부에 등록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요. 지적 공부에 등록은 누가 할까요? 이제 국가기관이 해야죠. 그거를 이제 지적소관청 그래요.
지적소관청 이렇게. 그럼 또 하나 이제 그러면 지적공부에 등록을 시키는데 그 등록할 때는 법률이 정하는 방법과 절차를 지켜야죠. 법률이 정하는 방법과 절차를 지켜라. 그거를 법정 절차 그러는 거예요. 한 단어로. 이제 법정 절차 이렇게. 자, 또 이제 토지를 그랬습니다. 그러면 토지에 어떤 사항을 등록합니까? 토지에 뭘? 그거 이제 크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토지의 표시. 지금 나온 거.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런 거. 그럼 또 하나 이제 소유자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와요. 그럼 이제 이걸 다 묶으면 의예요. 자, 보세요. 토지에 대하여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를 법정 절차에 따라 지적공부에 지적소관청이 등록하는 것 이겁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만만치 않죠? 그래서 이제 보시고 여기서 이제 뒷부분, 이 뒷부분은 이제 나중에 차츰 시간 지나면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파악하세요. 지적의 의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렇게. 이게 이제 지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토지, 지적공부, 등록 요 세 단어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해요. 지적의 3요소라 부릅니다. 그래서 그 책에 보시면 이제 98페이지에서 2번에 지적의 3요소라고 돼 있죠. 이제 토지, 지적공부, 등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용어들 쭉 체크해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현재 이제 요 뒷부분 요런 단어들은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은 차츰차츰 다 채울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또 하나 이제 11월, 12월 수업을 이렇게 해보면 지금 막 의욕이 막 넘치죠. 막 결연한 의지로 학원에 옵니다. 내 오늘 수업은 기필코 다 외우고 말리라 라고 맘먹고 오는데 절대로 그런 맘 먹지 마세요. 미치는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근데 어차피 시험이라는 게 외우긴 외워야 돼요. 근데 그 외우는 시기가 지금은 아니에요. 이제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제 쭉 보시면 앞으로 이제 지금 11월 달이죠. 11월, 이제 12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뭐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11월, 10월 달 한 바퀴 돌아가고 1, 2월 달에 한 바퀴 돌아가고 3, 4월 달에 한 바퀴 돌고 5, 6월 달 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동일한 과목을요. 앞으로 이제 수업을 쭉 들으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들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만약에 내일 시험 보면 오늘 외워야죠. 근데 우리 시험 아직 내일 보는 거 아니잖아요. 후에 볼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굳이 내용을 외우고 싶으면 6월 달 지난 후에 외우세요. 후에. 그래도 안 늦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럼 만약에요. 지금 막 열심히 외우는 거랑 한번 기본서 똑같은 동일한 내용을 한 네